어서 크롬이다. 산, 바다, 축구, 야구, 족발, 보쌈, 컬렌, Kunho. 아, 이건 아니, 야, 이건 빼자. 이건 아닌 것 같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 방콕, 파타야. 자, 만약 태국 여행지 중 단 한 곳만 가야 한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방콕입니까? 파타야입니까? 태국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테린이 여러분들께는 희대의 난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어, 라이브 방송을 매주 수요일날, 토요일날 아, 일주일에 두 번씩 지금 약 한 일 년 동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아본 질문, 태국 여행 처음입니다. 태국 여행 초보예요. 방콕으로 갈까요? 파타야로 갈까요? 방콕이 재밌어요? 파타야가 재밌어요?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봤는데요. 물론 일정이 뭐 일주일 이상, 뭐 이 주일 이상 태국 여행을 오신다면 뭐 방콕도 한번 경험해 보시고 파타야도 경험해 보시고 모두 두루두루 이렇게 경험해 보시고 여행해 보시는 그런 아름다운 일정이면 너무너무나도 좋겠지만, 보통 어, 태국 여행을 삼 박 사 일 아니면 뭐 사 박 오 일 이렇게 짧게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짧은 일정 속에서 방콕도 즐기고 파타야도 즐기고 이렇게 경험하고 즐기시기에는 짧은 일정 속에서 오는 그런 피로도, 압박감, 이동 동선 간의 그런 아까운 시간 버림, 짧은 일정 속에 두 도시를 모두 경험하시는 거는 물리적으로 굉장히 좀 힘들고 여행의 본질, 즐거움조차 반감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짧은, 어, 일정인 경우에는 두 여행지 중, 두 도시 중 한 곳을 선택하셔서 짧은 일정 동안 집중적으로 여행하시는 것이 옳은 선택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방콕, 파타야. 먼저 결과 먼저 말씀드리면 결론은 없습니다. 정답이 없어요. 달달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 삼삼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 모두 개개인마다 취향이 다르잖아요. 이미 태국 여행을 오 년 이상, 뭐 십 년 이상 매년 찾아주시는 오라오라병 말기 환자분들, <laughs> 우리 형님들, 이런 고인물 분들은 사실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방콕이면 방콕, 파타야면 파타야. 에이, 무슨 파타야. 태국 하면 방콕이지. 한 나라의 수도고. 아, 나는 방콕파. 아, 방콕 거기 뭐, 어, 교통체증 심하고 사람 많고 볼 것도 많이 없더만.
파타야가 어, 휴양지스럽고 편하고 뭐 놀 곳도 많지. 나는 무조건 파타야. 나는 파타야파. 비교적 소수지만 치앙마이파, 뭐 우돈타니파, 콘캔파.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방콕, 파타야 서로 다른 매력들을 알아보면서 테린이 여러분들께 나에게 맞는 도시는 어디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 합니다. 첫 번째, 각 도시별 대표적인 관광 명소. 도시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는 방콕, 이 방콕이란 도시가 굉장히 매력적인 여행지가 될 것 같아요. 현재와 과거를 어우르는 전 세계 관광객들에게 사랑받는 도시 방콕. 방콕의 주요 어, 대표적인 명소로는 왕궁, 왓플라케우, 왓아룬, 카오산 로드, 에이시안틱, 짐 톰슨의 집 등등이 있겠습니다. 나는 바다가 좋다. 아름다운 산호섬에서 해양 스포츠도 즐길 수 있는 파타야 휴양지의 여유로움과 화려한 나이트 라이프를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파타야, 예, 굉장히 매력적인 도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파타야의 대표적인 주요 관광 명소로는 진리의 성전, 눅눅 빌리지, 타이거 파크, 미니 시암, 꺼란섬, 워킹 스트리트 등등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쇼핑. 해외여행 시에 쇼핑 중요하죠. 음, 태국의 특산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고 한국에서 구매하기 힘든 유니크하고 레어한 아이템들도 굉장히 많이 만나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자, 그럼 쇼핑, 방콕과 파타야. 방콕 먼저 방콕의 주요 어, 대형 쇼핑몰을 한번 알아보면 아이콘 시암, 시암 파라곤, 엠포리움, 엠스피어, 터미널 이십일, 센트럴 월드. 태국에서는 또 나이트 마켓, 야시장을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야시장까지 한번 알아봅시다. 방콕의 대표적인 주요 야시장 조드페어 일, 이, 짜뚜작, 더 원 라차다, 딸랏 로파이, 팟퐁 야시장, 인디마켓 다우카농 등등의 야시장에서 쇼핑 및 풍성한 먹거리, 볼거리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파타야의 주요 대형 쇼핑몰을 한번 알아볼게요. 센트럴 페스티벌 파타야, 터미널 이십일 파타야, 센트럴 마리나, 마이크 쇼핑몰, 아울렛몰 파타야, 하버 파타야 등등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타야의 야시장도 한번 알아볼까요? 파타야의 주요 야시장으로는 파타야 나이트 바자, 파타야 파크 나이트 마켓, 쫌티엔 야시장, 데파진 야시장 정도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쇼핑은 방콕에 비해서 파타야가 조금은, 예, 조금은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나이트 라이프. 우리 혈기왕성하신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분들이 알고 싶어하는 바로 그거, 나이트 라이프. 아우. 네, 여기서 잠깐, 아, 테마가 있는 카페라든지 어, 워터하우스, 아, 이런 곳들은 아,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술과 음악을 모두 즐길 수 있는 클럽과 펍 위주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음, 방콕의 클럽, 방콕에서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클럽으로는 루트 육십육, 오닉스, 테라, 조벤더티, 어반 뮤직 바, 더 클럽 카오산, 무인, 스페이스 플러스, 요 정도가 대표적인, 어, 방콕의 클럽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 방콕의 펍, 펍도 한번 알아볼게요. 펍도 굉장히 많아요. 칠칠칠 레스토랑, 몰디브 펍 앤 레스토랑, 호이쾅 파크 테라스, 호이쾅 테라스. 다른 곳입니다. 비어벨리, 아이누, 홋카이도 이자카야 앤 바, 에까마이 비어하우스 등등을 들 수 있겠네요. 자, 다음 파타야. 파타야의 대표적인 클럽, 너무너무 유명한 클럽이죠. 헐리우드, 판다, 인썸니아, 미스트, 디퍼, 임팩트, 리퍼블릭 정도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파타야의 펍으로는 음, 더 가든 일육팔, 예스, 에어리아 삼십구, 핫튜나 바, 그리고 워킹 스트리트 안에 수도 없이 많은 펍들에서 라이브 음악과 음식 그리고 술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어, 유튜브 제 채널에, 음, 게시글을 최근에 이제 올렸는데요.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약 한 천이백 분의 구독자님들께서 설문조사에 참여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구독자님들의 선택은 과연 방콕 vs 파타야. 과연 그 결과는 뚝딱!
방콕 육십삼 퍼센트, 파타야 삼십칠 퍼센트. 음, 구독자님들의 선택은 방콕을, 음, 조금 더 사랑하시는 것 같으세요. <laughs> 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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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태국 방콕에서 십이 년째 아, 거주하고 있고 파타야 도시를 약 한 백 번 이상, 어, 방문해본 Kunho라는 사람, 저라는 사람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건 지극히, 어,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자, 방콕은 일단 파타야에 비해서 도시 사이즈가 일단 커요. 굉장히 많이 크고 여행 오셨을 때 묵게 되시는 그런 관광 지역들 있잖아요. 뭐 아속이라든지 나나, 통로, 에까마이 뭐 이런 지역들 이외에 저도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한 방콕 내에 있는 로컬 지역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방콕이라는 한 도시에서 정말 내 니즈에 따라서 그 여행자들이 각자 취향에 맞게 정말 다양한 행선지를 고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방콕에만 십이 년 살고 있지만 아직 다 둘러보지 못했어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볼거리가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은 어, 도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파타야. 파타야는, 음, 개인적으로 저도 정말 사랑하는 도시 중에 하나인데, 파타야는 도시 자체가 휴양 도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특수성이 있는 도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파타야라는 도시에 딱 도착을 하면은 이상하게 조금 기분이 싱숭생숭 좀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뭔가 조금 사람을 설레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도시인 것 같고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파타야의 최대 장점은 바다죠, 바다. 파타야 발리아이 선착장에서 스피드보트로 약 한 십오 분 정도 이동하시면 정말 아름다운 바다를 보실 수 있거든요. 일명 산호섬으로 불리우는 꺼란섬, 꺼란섬이 있죠. 아름다운 백사장과 푸른 바다가 둘러싸여진 자연 경관 속에서 휴양과 해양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액티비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바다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파타야만한 도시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녁에는 이런 술 한잔 할 수 있는 지역들이 굉장히 좀 밀집되어 있잖아요. 방콕에 비해서 파타야라는 도시는 음주 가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좀 밀집되어 있고 농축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잘생기시고 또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이런 한국 남성분들은 제발 파타야 가세요. <laughs> 방콕은 예, 제가 예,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지금까지 아, 방콕과 파타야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자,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십니까? 방콕? 파타야? 방콕? 파타야? 태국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아, 이 영상이 약간의 아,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범라쿠노.
사실 뭐 방콕도 좋고 파타야도 좋고 그냥 태국이 그냥 좋아요. <laughs> 그냥 태국에만 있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굉장히 좀 차분해지고 편안해지고, 되도록이면 방콕도 즐겨보시고 파타야도 즐겨보시고, 방콕도 조금 익숙해졌다, 파타야도 익숙해졌다 그러시면 치앙마이도 있고 우돈타니, 뭐 컨깬, 뭐 핫야이, 다양한 도시들이 많기 때문에 지방 도시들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천국 위의 태국.